아따, 이건 또 뭐야. 꼬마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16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아래 들어가면 뭐 있죠? 밑에 가면 아시죠? 좋아요 있죠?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라는 채널인데요. 오늘은 저희 이제 GOT the beat 관련해가지고 Step Back이라는 노래가 나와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K-팝의 근본은 SM이라는 말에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아이돌의 태동부터 시작했던 곳이라서 정말 그 아무도 그 사실 자체를 동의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인지 SM은 역사와 전통도 있고 아티스트의 숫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그 아티스트들 중에서는 그 SM이 첫 회사이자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회사인 사람들도 있고요. 간단한 예로 보면 뭐 보아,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등 아티스트들이 회사 이전 없이 계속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거의 10년 이상씩이요. 물론 나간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보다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만큼 있다라는 거는 분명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예전에 데뷔한 가수들과 신예 가수들이 콜라보를 하는 요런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임팩트 있었던 프로젝트가 슈퍼엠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미안해 호랑이 더 거침없이 세상에 널 맘껏 풀어놔.
그런데 이번에는 그 슈퍼엠과 비슷한 형식으로 여자 버전이 나왔습니다. 보아, 태연, 효연, 카리나, 윈터, 슬기, 웬디 이런 정말 예측 가능하지만 막상 모이니까 되게 재미있는 구성원들이 모여서 곡이 하나 나왔습니다. 오늘은 GOT the beat의 Step Back 나노 분석입니다.
내 거에서 손 뗀 다시 태어나도 안 돼.
이 그룹의 활동 기간은요, 도합 70년입니다. <laughs> 자, 보아가 데뷔가 2000년대예요. 2000년도. 22년 됐고요. 지금까지 활동한 지. 태연이 2007년 15년 됐고요. 효연도 똑같이 2007년이죠. 15년. 웬디가 2014년 8년 됐고요. 슬기가 2014년 8년이고요. 카리나가 2020년 1년 됐고요. 윈터가 2020년 똑같이 1년이 됐죠. 이렇듯 도합 활동 기간을 보니까 정말 무시무시한데요. 재미로 하는 이야기지만 조용필 선생님의 활동 기간이 52년인데 그거보다 깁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지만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이 보아 데뷔 연도가 2000년이에요. 근데 윈터, 카리나 태어난 게 2001년이죠. 정말 이렇게까지 이런 그룹이 있었나 싶어요. 이건 진짜 SM의 역사와 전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어마무시한 걸그룹입니다. 안무에 대한 이야기보다 이 그룹 자체가 가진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야기가 좀 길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요즘 음악이 뭐 어쩌다 저쩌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다 동의하실 만한 이야기 하나가 뭐냐면 SM은 잘한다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SM에서 나오면 믿고 보는 인식이 좀 생긴 거죠. 물론 뭐 중간중간에 아 저건 좀 아닌데 이런 느낌이 드는 것도 분명 있었던 것도 맞는데 SM 프로젝트는 높은 퀄리티를 가진 게 사실이기는 하니까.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인원들을 보고 이렇게 진짜 비벼지는 게 잘 상상이 안 되기는 해서 얼른 빨리 보고 싶긴 하더라고요. 이 빨리 안 돌아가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인원이? 이런 생각이 많이 드니까. 특히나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던 부분이 보아가 얼마나 그룹에 녹아들 것인가가 가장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다른 팀원들에 비해 보아는 솔로로 시작을 해서 그룹을 해본 이력이 없기 때문에 다른 가수들과 섞여가지고 퍼포먼스를 이루는 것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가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 부분이 잘 되었는지 어쨌는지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의 판단에 좀 맡기는데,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하더라고. 그게 한 번도 못 본 그림이어가지고 다른 가수들과 섞인 그림이 참 재밌었어요. 특히나 센터가 아니라 사이드로 빠져서 다른 가수들의 백그라운드가 될 때마다 뭔가 한 번 더 보게 돼. 약간 옆에 있는 보아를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았어.
Are you looking for fun? 재미도 찾니 호의로 다가와 이미 계산 끝나 공에서 시작해 transaction.
일단 곡에 대한 이야기는 호불호가 좀 많을 것 같은데요. 뭐 가사가 구리다, 뭐 내용이 별로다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 그룹 자체가 노리는 시장이 국내는 아닌 것 같아. 저는 그래 보이던데 모르겠어요. 일단은 우리 말이다 보니까 외국 사람들은 이거를 해석한다 한들 모조리 다 이해하는 게 불가능하다 보니까 약간 듣는 느낌과 외적인 부분에 좀 치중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내용적인 측면보다는. 하지만 이 그룹의 가장 큰 포인트는 역시 아무래도 시도라는 점이죠. 수퍼엠도 괜찮은 시작을 보였고, 심지어 이 팀은 군대도 안 가도 되는 팀이라서 앞으로 많은 기대를 해봐도 되는 팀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순서대로 나눠서 한 번씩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 보컬입니다. 이 팀의 가장 큰 장점은 메인 보컬들이 되게 많다라는 점인데요. 일단 솔로 원탑인 보아가 보컬의 중심을 꽉 잡고 있죠. 확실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정감 수준이 빨랫줄 위에서 이렇게 중심을 잡는 그 정도 수준이에요.
네 장난 같은 유혹에 흔들리지 않아.
안정감 하니까 또 빼놓고 갈 수 없는 슬기의 파트가 또 있었어요. 팀 내에서 가장 고음은 아니지만 충분히 무게감이 있고 밸런스를 잡아주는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저울질로 가는 건 참지 못할 가벼움 네 맘을 가. 넌 좀 감당 못할 레벨 세계가 못해 나와 레벨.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웬디네 집이 방앗간이었대요. 그게 아니고서 이렇게 고음을 가래떡 뽑듯이 이렇게 뽑을 수는 없는 거야. 분명히 방앗간을 한 거지 집이. 확실히 이런 시원한 고음은 SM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another level. 너 따위 꿈도 못 꿀 레벨. 나를 보면서 늘 보기라도 한대. 다시는 착각은 말고. 남자들
막내지만 성량에서는 막내가 아닌 윈터의 목소리가 또 있죠. 근데 생각보다 윈터에게 고음을 많이 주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 next level 또다시 피어나던 level. Don't bring it to me.
근데 또 고음 부분에서 태연을 빼면 서운하죠. 오죽이나 노래를 잘해야지. 태연이 센터로 들어와가지고 고음을 뽑는 순간 마음은 이렇게 편안. 이렇게.
내 곁에 서야 가는 레벨 또다시 피어나던 level. Don't bring it to me.
근데 그나저나 제가 SM 랩을 들으면서 좋았던 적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솔직히. 왜냐면 SM은 랩은 진짜 아니잖아, 솔직히. 근데 이 곡에서의 랩은 좋다까진 아닌데 뭔가 조금만 더 하면 가닥 잡힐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좀 들긴 들더라, 나는. 효연의 랩이 먼저 치고 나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게 잘한다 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좀 다른 곡들에 비해서는 SM 노래 중에 랩이 약간 가닥이 잡혀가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
에이, 그런다고 내게 되나 들어봐. 상상보다 너 같은 애들이 많긴 많아.
카리나 역시도 뭔가 톤이 나쁘지 않아서 그런지 뭔가 딱딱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더라. 다른 곡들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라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여기서는 오! 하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세상은 너를 빼고 돌아가 돌아가.
세 번째, 안무입니다. 실은 춤에 대한 채널인데 안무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할 이야기가 많이 없어요. 먼저 여러분들께 이해를 부탁드려야 되는 부분인데요. 춤에 대해 언급할 게 없는 상황들이 종종 존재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유가 별로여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골고루 좋으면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렇다고 뭐 1초 1초 다 끊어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없는 부분이라서, 가장 큰 경우가 뭐냐면 얼마 전에 있었던 스걸파에서 플로어 대 HE 대결이 있었는데 거기서 H팀에 대한 언급이 적었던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부분에서 다 좋으니까 뭔가 한 부분 찝어가지고 이 부분이 너무 좋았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거죠. 그런데 이런 부분이 어쩌면 안무를 너무 잘 만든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적당히 고저를 좀 주면서 눈에 들어올 부분들은 좀 들어와주고 빠질 부분은 좀 확 빠져줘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다 좋기 때문에 그런 게 눈에 잘 안 들어오는 게 좀 있는 거지. 뭔가 맨날 떡볶이 먹다가 하루는 라볶이 먹는 느낌? 별 차이 없잖아요, 약간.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안무는 억지스러운 부분 하나도 없이 잘 만들어진 안무라는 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안무 간의 연결이 진짜 좋은데요. 특히 후렴 부분 안무 연결은요, 리듬이 끊어지지 않고 쭉쭉 나옵니다. 마치 당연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안무예요. 후렴 부분 안무는 총 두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지만 두 파트 모두 다 step back, step back 하는 그 부분에 엇박으로 진행되는 포인트는 놓치지 않고 진행합니다. 첫 번째 파트는 다운 리듬이 계속 유지되는 상황에서 치고 들어오는 step back, step back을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내 거에서 손 뗀 다시
두 번째 파트는 좀 더 리듬이 꽉 차 있어서 그대로 쭉 진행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비빌 곳이 아니야 그 리듬 이후에 짚어주는 그 스텝 백이 좀 인상 깊더라고. 리듬이 정말 너무나도 당연한 리듬이 나오니까 보면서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는 그런.
네가 비빌 곳이 아니야.
이후에 바로 이어지는 고개를 돌려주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기대지는 안무 부분 역시도 군더더기 없이 너무나 잘 만들어져 있다는 건 사실이에요.
저울질로 가는 건 참지 못할 가벼운 네 맘을 저울질로 가는 건 참지 못할 가벼운 네 맘을
이제 좀 찝어가면서 이야기를 하자면 보아의 연차가 좀 보통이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몸을 쓰는 부분에서 완숙미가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롤링이 이루어지는데 이건 뭐 거의 통돌이도 아니고 이렇게 슉슉슉 돌아가는 게 슉슉슉슉 슉슉슉슉슉 몸 사용이 굉장히 유연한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아니 머리 한번 올라와 보던가. 아니 머리 한번 올라와 보던가.
이 안무에서 좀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2인 그리고 3인으로 된 안무가 반복적으로 사용된다라는 점인데, 안무가 겹쳐서 나오는 건 아닌데 어떤 의도로인지는 모르겠지만 연속적으로 2인 3인의 파트가 약간 반복되면서 나와요. 팀 자체가 숫자가 적지가 않으니까 이런 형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랑을 했었니 소꿉장난처럼 어릴 때 Get for fun 재미도 찾니 허위로 다가와 이미 계산 끝나. 꿈은 another level 너 따위 꿈도 못 꿀 레벨 날 에이, 그런다고 내게 되나 들어봐. Step back, step back, step back.
그리고 굉장히 센스가 좋다라고 느껴졌던 부분이 넥스트 레벨 이거 하던 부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의 Easter egg를 되게 좋아해요. 물론 이제 전국의 젊은 사람들이 넥스트 레벨 포인트 안무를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가사에서 공통적인 부분이 좀 생기니까 사용해주는 이런 느낌은 되게 센스가 있다라고 느껴졌어요.
그런 next level 또다시 그런 next level 또다시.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한 구간인데 순차적으로 퍼지는 파트가 있어요. 팔을 안에서 밖으로 돌리는 구간인데 저도 보다 보니까 보여가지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생각보다 잘 안 보이는 파트인데 저도 몇 번 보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이 부분은 안무는 아닌데 심장 어택을 좀 당한 파트여가지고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요. 태연이 윙크를 하면서 가슴을 후비고 들어오는 파트입니다. <laughs> 깜짝 놀랐네. 아, 나 태연 좋아하네.
곁에 서야 가는 레벨 곁에 서야 가는 레벨 보다시.
네 번째는 ETC인데요. 지금 요거 역시도요, 그냥 제 느낌과 제 생각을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재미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태연은 왠지 모르게 이거 되게 하고 싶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들더라고요. 문득 보면서. 그러니까 태연의 음악적인 색깔과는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자주 하지 않는 느낌이라서 왠지 뭔가 되게 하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들었어요. 뭐 다른 멤버들이야 뭐 안 그랬겠냐마는 태연이 음악적인 색깔이 좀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사람들한테. 태연은 되게 어떤 어쿠스틱한 노래를 잘한다거나 아니면 약간 좀 이렇게 좀 이런 느낌을 잘 막 와 이런 느낌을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왠지 이거 할 때 되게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들더라고요. 뇌피셜이지만. 그리고 보아 역시도 굉장히 흥미로워했을 것 같아요, 이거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식의 프로젝트가 본인에게도 많지도 않았을 것이고, 보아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여자 댄스 솔로 원탑이라는 점에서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섞여서 혹은 때로는 자기가 이제 백그라운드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센터가 아닌 약간 그런 데로 빠져가지고 내가 센터를 빛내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거나 혹은 내가 센터여도 내가 센터가 아니라 뭔가 이 그룹에서의 센터잖아. 그래서 그냥 나 단독 센터가 아니라 솔로가 아니니까 그런 느낌들 때문에 뭔가 느낌이 좀 달라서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보아는 좀 흥미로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문득 들었어요. 에스파야 뭐 조금이라도 더 대중들에게 보여지는 게 많이 보여지는 게 좋은 상황이라서 여느 때와 다름없이 열심히 하는 신인의 느낌이 났고요. 근데 좀 보고 배우는 느낌은 있었을 것 같아, 스스로도. 이런 식으로 가깝게 협업하면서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으니까. 근데 이 모든 게 SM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라서 SM이 대단한 건가 싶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GOT the beat의 Step Back이라는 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일단 노래 멜로디나 뭐 그런 부분들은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안무 역시 뭔가 시작으로 치고는 좋은 시작이라고 보이고요. 가사 내용에 대한 부분은 글쎄요, 저는 좀 생각이 좀 다른 부분이 좀 있어요. 회사라는 조직은 이윤 극대화가 목표인 그런 집단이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집단에서 돈이 안 될 것 같은, 소위 말해서 망하려고 돈을 써가면서 이런 일을 하진 않겠죠. 저는 이런 부분들에서는 전문가들이 어련히 알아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 부분은 좀 그러려니 합니다. 그리고 뭐 어떤 내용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이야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잘은 모르겠어요. 저는 잘 안 와닿더라고요. 그냥 뭐 생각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GOT the beat에 대해서 제가 다 같이 한번 만나봤는데요. 영상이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이게 이제 새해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녹화를 하는 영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건데 이제 올해 연말 결산 뭐 이런 거 할 때 요 노래가 제일 먼저 올라가겠죠? 재미있네요. 노래도 굉장히 재밌었고 퍼포먼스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같이 보면서 또 다음에는 어떤 게 나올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것도 재미있는 그런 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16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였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